안녕하세요. 헬로드림 드림투유 멘토 조아정입니다. 오늘이 7월 21일이고요. 중복이더라고요. 저는 초복 때도 사실 그냥 넘어갔는데 오늘 중복인지도 몰랐어요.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가 너무 확산이 심하다 보니까 밖에 나가서 외식을 한다거나 이렇게 하려고 했던 이제 그러한 부분들이 아예 없었기 때문에 그냥 아, 오늘이 그냥 중복이구나라는 거를 저도 방금 전에 알게 됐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늘 집에서 이렇게 일을 하는 사람이라서 오늘도 이제 글을 하나 쓰고 헬로드림 CPA에 대해서 또 글을 하나 쓴 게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보여드리려고 해요. CPA라는 거는 제가 보니까 정말 정직한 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이제 최근에 한 꽤 오랫동안 이제 CPA 글을 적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이제 뜸하게 들어오더니 이제 유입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한 3개 정도 또 다시 올려놨더니 또 이제 또 이렇게 유입이 들어와서 또 승인 대기가 되었어요. 32,200원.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제가 이렇게 제 거를 이렇게 딱 보여드리면 6월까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제가 그냥 뜨문뜨문이라도 글을 썼기 때문에 이렇게 유입이 들어왔고, 7월에 보면은 거의 이제 안 들어온 거죠. 이렇게 이 정도로 보면 가뭄에 콩 나듯이 하나씩 들어온 건데, 제가 최근에 며칠 전에 이제 글을 쓰니까 또 다시 이렇게 오늘부터 또 유입이 되기 시작했어요. 이런 거 보면은 정말 일은 어떤 일이든지 일은 꾸준하게 해야 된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것 같고요. 저도 일을 이제 7년 가까이 하다 보니까 정말 꾸준함이 맞구나라는 걸 느껴요. 그리고 또 누가 이제 회사처럼 누가 이제 시켜서 하는 일이 아니에요. 이제 내가 내 스스로 이제 자의로 이제 일을 하는 일인데, 그렇다 보니까 가끔은 저도 나태함이 오기도 해요. 나태함이 올 때는 하루 정도는 그냥 쉬고 다시 재충전을 해서 또 일을 하고 또 이렇게 저는 업무를 진행하고 있어요. CPA는 하루에 6만 원, 9만 원, 이렇게 10만 원 이렇게 벌 수가 있는 이제 업무예요. 그래서 조금은 고수익 업무에 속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이제 글쓰기 부분이 이제 완충이 되면 또 이렇게 CPA 부분도 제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 혼자 이렇게 업무가 다 되고 저만 수익이 난다면 그거는 이제 후배들한테 노하우라든지 이런 부분을 알려주지 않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제 후배님들 이렇게 보시면은 다 이제 수익이 대부분 나고 있어요. 나고 있고 꾸준히 이제 유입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를 이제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또 글쓰기 업무 중에서 광고업체 포스팅도 있어요. 모집 없이도 690만 원 이제 달성한 후배님이 계시고, 첫 달부터도 이렇게 최소 30만 원, 50만 원 이렇게 날 수 있는 업무가 광고업체 포스팅이라는 거예요. 광고업체 포스팅은 내가 글만 써도 이제 수익이 나는 업무인데 건당 수당은 CPA보다는 적어요. 700원에서 드림투유까지 가면은 4,000원까지도 벌 수 있는, 이렇게 글 하나만 쓰고도 수익을 얻을 수가 있고 고정 수익이 가능하다는 점이 가장 큰 메리트예요. 그래서 왜 이러한 부분을 강조를 하냐면, 물론 회원 모집이 수당이 가장 세요. 가장 세지만 내가 이제 초보들 같은 경우는 내가 이제 이 일을 시작하면은 무엇으로 수익을 내냐고 물어보죠. 처음부터 제가 회원 모집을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당연히 이제 기본적인 업무를 익히는 게 중요하고, 글쓰기 업무만 해도 이제 수익이 이렇게 발생된다라는 거를 어필을 하는 게 회원 모집을 할 수 있는 이제 가장 바람직한 길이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정말 부업이라는 걸 알아볼 때는 처음부터 몇백만 원 벌려고 막 부업을 시작하진 않잖아요. 내가 이제 직장을 다니는 분들이라면은 투잡으로 내가 월 얼마라도 한 10에서 10만 원이든 20만 원이든 30만 원이든 벌려고 이제 부업을 찾아보는 사람들이 많고, 또 집에서 이제 아이를 보는 엄마들도 반찬값이라도 아이 장난감 이렇게 살 금액이라도 이렇게 집에서 벌면은 좀 좋잖아요. 저도 애가 4살인데 하원을 하고 항상 거의 이제 편의점이나 마트나 이렇게 가거든요. 가면은 애들은 잘 모르기 때문에 하나씩 이렇게 장난감이든 이렇게 잡을 수가 있잖아요. 그죠? 아니면은 먹고 싶은 걸 하나씩 잡으면은 금액이 10,000원이 그냥 훌쩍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잦다 보면은 신랑 외벌이로는 조금 문제가 있죠. 그렇지만 이제 제가 또 같이 벌고 있기 때문에 저는 아이가 하고 싶다고 하면 어지간해서는 이제 사주는 편이긴 해요. 근데 정말 아니다 싶을 때는 단호하게 얘기를 하지만, 그래도 웬만해서 내가 요 수준에서는 내가 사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저는 흔쾌히 이렇게 또 사주는 사람이라서 이렇게 잘 벌고 있고 집에서 이렇게 벌고 있기 때문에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저도 A를 보면서 이제 일을 하는데, 아이가 이제 어린이집을 가고 이제 남는 시간에 제 일을 하고, 또 어린이집에서 돌아오면은 또 애를 조금 보고 또 이렇게 제 업무를 또 하고 또 이런 식으로 저는 일을 하고 있어요.
이제 헬로우드림 조아정, 드림투유 조아정 이렇게 검색하셔서 제 블로그로 오시면은 이런 이제 내용들이 많아요. 그래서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많이 보여드릴 수는 없고 드문드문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정회원이 되시면 첫날부터 해야 하는 업무부터 해서 영상과 자료를 모두 보내드리고 블로그 개설부터 정보글 쓸 수 있는 이러한 자료들을 제가 다 보내드려요. 그리고 원격 지원을 통해서 빠르게 업무를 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이제 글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이러한 부분을 보여드리고 예습 복습할 수 있는 음성 동영상 지원, 그다음에 노하우 카페, 단계별 멘토링 이런 식으로 업무를 저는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업무가 진행이 이제 되려고 저도 이제 커리큘럼을 짜놨는데 아무래도 업무를 이제 꾸준히 해오다 보면은 어떤 게 우선으로 돼야 되고 어떤 업무가 기초가 돼야 되고 기본이 돼야 되는지 이런 부분이 이제 체계가 잡혀요. 그래서 시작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해봐야지 내가 업무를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한 부분을 저는 이제 보여드리고 있고요. 모르는 부분이 있다면 저는 원격으로 진행을 하고, 해외에 계셔도 전국 어디에 계셔도 원격 하나 하면은 모든 게 다 해결이 돼요. 원격을 하던 통화를 하던 카톡을 하던 우리 다 이런 부분 다 되니까 이제 차근차근 저랑 함께 원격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매일매일 저는 후배님들하고 소통을 하고 있어요. 문의가 이제 문의든 아니면은 물어보시는 궁금증이든 이런 부분을 카톡으로도 이렇게 진행을 하고 통화로도 진행을 하고 또 원격으로도 진행을 하고, 요즘은 이제 비대면 시대라서 아무래도 이제 원격으로 알려드리고 하는 부분이 많아졌어요. 많아졌기 때문에 내가 이제 이 일을 시작해서 정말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 그런 생각이 드신다면 사실적으로 타자는 치셔야 돼요. 타자 정도만 치면 나머지는 이렇게 문서 작성을 한다거나 이러한 부분이 아니고 그냥 주어지는 원고를 가지고 이제 내 블로그에 이제 가이드에 맞게 올려주는 그러한 일이기 때문에 어렵게 느껴지지는 않으실 거예요. 기본적인 이제 타자 정도만 치시면은 업무는 다 가능하다, 이러한 점이고, 그리고 본인의 속도에 맞게끔 진도를 저는 나가고 있어요.
어떤 분들은 진도가 빠를 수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좀 더 늦게 진도가 나갈 수도 있어요. 이거는 본인이 아무리 진도를 빠르게 나간다고 해서 내가 업무를 모르는데 뭐 진도만 빨리 나간다 해서 그건 사실 좋은 게 아니거든요. 하나를 배우더라도 정말 잘 배우셔서 저처럼 평생 일을 이제 하실 수 있도록 저는 그렇게 이제 업무를 도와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제 블로그 찾아 들어오시면 카톡하기 클릭하시면 이제 카톡으로 연결이 되니까 그렇게 문의를 주셔도 돼요.